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러시아의 전면 침공에 맞서 우크라이나 저항이 만만치 않으며 러시아군의 보급에 많은 차질이 생긴 결과 막대한 전력을 퍼붓고도 제대로 된 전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크라이나 전역에서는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으며 러시아군은 갈수록 끔찍한 공격의 강도를 더해가는 와중에 적지 않은 전쟁 범죄까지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리 우크라이나가 죽을 힘을 다해 저항하고 있다 해도 대부분의 전투는 매복 상황에서 러시아군 기계화 부대를 기습하거나 러시아군의 전투기와 헬기들을 기습해 격추시키는 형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러시아의 전면 침공에 맞서 저항하는 우크라이나가 전황을 뒤집기 시작했다고 봐도 좋을 만큼 굉장히 결정적인 전투에서 승리를 거뒀는데요. 최근 러시아의 최정예 기갑부대와 우크라이나의 최정예 기갑부대가 정면으로 맞붙었는데 그 결과 러시아 측의 티 팔십 전차 부대가 거의 괴멸에 가까운 대패를 냈고 일부 부대의 경우 무려 팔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전력이 박살나버렸다는 굉장히 희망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심지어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군의 이 차 대공세마저 격퇴하는 데 성공했고 남아있는 전차 부대를 끌어모아 오히려 러시아 전차 부대에 역습을 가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놀라운 점은 러시아 측이 운용하는 전차는 최신의 티 팔십 비브이엠 전차를 비롯해 강력한 대전차 능력을 가진 최신의 장갑차들로 채워져 있고 그 중에서도 최정예 부대인 제삼십오 근위 차량과 소총 여단인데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 전차 부대와의 정면 승부에서 대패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반면 우크라이나 측은 천구백육십 년대에나 사용하던 구식 티 육십사 전차들, 그것도 치장 물자로 보관하고 있던 낡은 전차들까지 꺼내와 현역으로 복귀시킨 다음 러시아 최정예 최신 전차부대를 상대했는데도 전력상으로 크게 유리한 러시아의 최신의 전차들을 대다수 파괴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알려진 세계 군사력 이 위의 러시아 전차 전력은 모두 허풍이었던 걸까? 아니면 전장에서 최첨단 기술이란 것은 크게 의미가 없고 전투로 수행하는 전술에 훨씬 지대한 영향을 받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이 같은 믿기 어려운 일들이 연속으로 벌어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폭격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러시아군을 폭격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러시아에 맞서 반격을 가하는 우크라이나군의 기세가 정말 대단합니다. 삼월 이일까지만 해도 우크라이나군이 키이우, 체르니히우, 하르키우 라인에서 버티는 것이 기적이며 러시아군의 손실이 예상외로 크고 우크라이나 수도를 빨리 점령하지 못해 푸틴이 곤란해하고 있을 뿐이지 전체적인 전황은 러시아 측에 매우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인들은 큰 도로로 이동하고 있을 뿐 이미 점령한 영토를 통제하는 것조차 못하고 있어 러시아군 점령 지역에서도 큰 힘을 발휘하기 어렵다는 반박 트윗도 올라오곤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최근 러시아군이 육십오 킬로미터에 걸쳐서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이우로 대규모 이동을 하고 있다. 미국은 이 병력이 우크라이나군 전체의 숫자인 백이십오만 명을 넘어서는 숫자일 수 있다고 경고했다는 내용을 티비 뉴스를 통해 보셨을 듯합니다. 그런데 현지 시각 삼월 일일 미국의 언론인 워싱턴 포스트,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이 러시아군 수송대 행렬이 연료 등 보급 부족과 낮은 사기로 인해 예정대로 진격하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미 당국자들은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삼월 삼일자 영국 국방부의 전황 업데이트에 의하면 키이우로 진격 중인 이 대규모 러시아군 행렬의 주력은 우크라이나군의 완강한 저항과 장비 고장, 교통 혼잡 등의 문제로 진군이 지연되어 도시 중심부로부터 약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머물고 있으며 삼 일간 가시적인 진격 성과를 거의 거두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중 이날 오히려 우크라이나 내륙 지역과 수도 키이우를 침공하기 위해 이 차 대공세 전력으로 투입된 육십오 킬로미터 길이의 러시아군의 기갑부대 행렬에게 우크라이나군의 무자비한 응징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피 공이 국도에서 산발적으로 이동 중이던 러시아군의 기동부대와 보급부대는 도로 주변 곳곳에 배치된 우크라이나군의 포병화기에 의해 대대적인 포격을 맞았다고 하는데요. 여기에다 우크라이나군의 바이락타르 티비투 무인 공격기가 러시아군 이동 대열을 공격했고 심지어 우크라이나군의 수호이십사 전폭기는 대놓고 저공 비행하며 러시아군의 행군 대열을 폭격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하필이면 러시아군의 행렬이 일렬로 쭉 늘어서 있었던 탓에 수호이십사의 폭격에 큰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었고 이때 대공 방어를 맡아주어야 할 러시아군의 판치르, 퉁구스카 하이브리드 자주 대공포, 부크원 등의 방공 차량들은 반격하기는커녕 스스로 차량을 자폭시키고 병사들이 떠나버리는 바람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를 보면 개전 이전에만 해도 압도적인 공군력 우위를 점하고 있던 러시아가 아무래도 우크라이나 상공의 제공권을 장악하는데 실패한 것을 보여주는 방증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이 이처럼 러시아군의 주력 기동부대에게 공습과 폭격을 감행했는데도 불구하고 러시아 방공부대는 최신 방공 무기들을 버리거나 스스로 파괴하고 전장을 이탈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같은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금까지의 여러 보고로 종합해 봤을 때 도로에서 멈춰선 러시아군에게 연료와 식량이 제대로 보급되지 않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추측해봅니다. 러시아 항공우주군이 이처럼 우크라이나 상공의 제공권을 장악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를 미국 정보부 측은 정밀유도 무기의 부재와 조종사 훈련 시간의 부족으로 꼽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 러시아가 제일 차 공세 때 투입한 병력의 팔십이 퍼센트가 무력화된 것은 물론 다시 한번 국력을 동원해 더욱 대규모로 투입한 이 차 공세 부대마저 저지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아무래도 러시아가 이번 전쟁이 끝나고 나면 당분간 재래식 전력의 부재를 회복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추측 또한 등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크라이나 대 러시아 최정예 기갑부대 전투에서 러시아 전차부대를 전멸시킨 우크라이나, 그리고 이제는 대담하게도 제대로 된 반격에 나선 우크라이나군과 러시아군의 전차부대들이 정면 대결을 벌인 결과 크게 열세한 전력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군이 압도적인 승리를 기록해 이 전쟁에서 일종의 전환점을 맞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전문가들의 예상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삼월 이일 현지 언론인 키이우 인디펜던트가 밝힌 바에 따르면 주로 매복과 기습을 통해 도심지에서의 방어작전을 수행하던 우크라이나군이 키이우 북동부 지역에서 대규모 여단급 기계화 부대의 전투를 치른 결과 러시아군을 전멸시켜버렸다고 합니다. 러시아 측은 이번 전투를 위해 중부 군관구에서 차출한 최정예 부대 중 하나인 제삼십오 근위 차량화 소총여단을 이곳까지 끌고 왔는데요. 러시아군의 이 차 대공세 전력으로 참전한 이 여단은 지난 이천십사 년 우크라이나군을 박살내버리고 크림반도로 침공해 많은 공을 세웠던 최정예 부대로서 러시아 중앙군관구 사십일 군 예하의 최정예 기동부대입니다.
이 부대는 명실상부한 삼 세대 전차로 유명한 티 팔십 비브이엠 전차 한 개 대대와 이십 문 이상의 투 에스 십구 자주포, 비엠 이십일 다연장 로켓, 각각 오백여 명의 병력, 비엠피 장갑차와 비티알 장갑차 등으로 구성된 세 개 차량화 소총 대대인데요. 이들은 자체 대공방어 중대와 지원부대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 아주 막강한 최강의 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 측은 구십여 대 티 육십사 전차와 비티알 장갑차를 운용하는 기계화 보병부대 한 개 대대, 구형 투 에스 쓰리 자주포 한 개 대대와 투 에스 원 자주포 한 개 대대, 비엠 이십일 다연장 로켓 대대 및 지원부대로 구성된 전력을 몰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티 육십사 전차의 경우 천구백육십 년대에 만들어진 노후화된 전차인데다 원래 성능 자체도 삼 세대 전차를 흉내내는 수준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러시아가 이번에 몰고 나온 티 팔십 비브이엠 전차는 그런 티 육십사 전차의 후속 전차인데다 명실상부한 삼 세대 전차이면서 최신형이기에 티 육십사 전차와는 상대가 되지 않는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구십 대라는 많은 수의 티 육십사 전차가 대전차 미사일을 가진 러시아의 장갑차 전력들을 전부 녹여버리고 이십여 대 정도의 티 팔십 비브이엠 전차를 압도한 걸까요? 아니면 목숨을 걸고 싸우는 우크라이나군의 강렬한 투지가 영향을 미친 걸까요? 러시아 측의 제삼십오 근위 차량화 소총여단은 말 그대로 우크라이나와의 전투에서 완전히 압도당해 전멸해버렸고 우크라이나군이 붙잡은 러시아 통신병으로부터 이 정보가 확실하다는 점이 증명되었다고 하는데요. 티 팔십 전차는 강력한 삼 세대 전차로 우리 한국에도 한 개 대대가 들어와 있는 물건인데 현역도 아니고 치장물자로 창고에서 보관 중이던 티 육십사 전차를 다시 복귀시켜 상대 전멸시켜버렸다니 실로 놀라운 전과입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제 우크라이나군은 역으로 러시아군을 향해 대담하게도 강력한 역습을 준비 중이라는데요. 삼월 삼일 현재 여러 오신트 정보에 의하면 우크라이나의 역습에는 키이우 남서쪽에서 전력을 잘 보존하고 있던 북부 방면군 예하의 제칠십이 기계화 여단, 서구 방면군에서 동원된 제십사 독립기갑 여단과 그 지원부대, 돈바스 지역에서 작전 중이던 제구십오 공수여단, 키이우 북쪽에서 전력을 재정비한 제구십삼 기계화 여단 등 사단급 이상의 전력이 함께한다는데요. 우크라이나의 이 공세 전력은 백 대가 넘는 전차를 보유한 전차대대와 오백여 대의 장갑차들을 보유한 기계화 대대들, 자주포 두 개 대대와 다연장 로켓 한 개 대대, 그리고 지원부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 전력들로 공습과 포격으로 기세가 팍 꺾인 러시아군의 이 차 공세부대를 전부 소탕하고 전황이 유리한 우크라이나 북부 지역의 영토를 수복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남동 지역에도 진격해 러시아군과 싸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약 삼백여 대의 전차들을 동원해 국경 지역에서 우크라이나 침공을 계획하고 있는 벨라루스가 변수라고 합니다. 이 때문에 빠르면 며칠 내로 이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판도를 결정할 가장 중요한 전투가 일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최근 삼월 오일 영국 국방부가 업데이트한 전황 보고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이 러시아군 사망자가 일만 명을 넘어섰다고 발표했으며 지난 팔 년간 우크라이나군이 외국에서 들여온 기갑 장비보다 더 많은 러시아군 기갑 장비를 받았다며 러시아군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군이 장비들을 버리고 도망가는 탓에 어부지리로 우크라이나의 군사력이 크게 증강되는 어이없는 사태가 벌어졌는데요. 이 사례를 들어 우크라이나는 고맙다며 푸틴을 약올리고 있는 듯 보입니다.
앞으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운명을 결정지을지도 모를 가장 중요한 대규모 기계화 부대 대 기계화 부대 전투가 다시 벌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크라이나 또다시 러시아의 최정예 기계화 부대 두 개 사단 괴멸시키다. 이 영상을 만든 후 현재 삼월 육일 우크라이나 총참모부에서 밝힌 전황 보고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이우를 기준으로 동쪽에 있는 하르키우 지역에서 우크라이나군이 또 한 번 대승을 거뒀다고 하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의 제백사십사 사단과 이백 차량화 소총 사단을 괴멸시켜버리고 러시아군을 하르키우 지역에서 몰아내버렸다고 합니다. 영국 비비씨 방송에서는 아직 하르키우 지역이 러시아의 점령하에 있는 것으로 표시되고 있어 정확한 상황은 조금 더 지나야 알 수 있을 듯합니다. 우크라이나 측이 북쪽의 러시아군을 소탕하고 남쪽으로 남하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면 러시아 측은 마리우폴을 점령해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는 남쪽의 크림반도 지역 병력과 헤르손, 도네츠크, 루한스크의 병력을 하나로 잇는 견고한 저지선을 구축하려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싸움에서 우크라이나가 승리하고 잃었던 크림반도를 되찾게 되었으면 하고 바라보는데요. 러시아군이 약한 이유는 열악한 복무 환경과 부당한 내부 가혹행위, 낮은 복무 의지, 떠밀려 원치 않는 전쟁터로 보내진 사연 등 여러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했다고 하죠. 이래서 굶주림을 참지 못하거나 죽기 싫은 병사들은 차량 연료통에 구멍을 뚫거나 탈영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이런 것을 보면 국민들을 대신해 위험한 현장에서 또는 부대 내에서 국가를 지키기 위해 악전고투하는 우리 군인들에게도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고 사기를 북돋워줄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영광을, 영웅들에게 영광을, 이 구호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상징적인 구호가 되었다고 하죠. 파죽지세 기세를 몰아 우크라이나군이 이번에도 다시 한번 러시아군을 물리쳐 자국 내에서 러시아군을 몰아내고 이 끔찍한 전쟁의 종지부를 찍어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